여러분의 게임 취미에 플러스 사뭇 해픈 게임 소개 시작합니다. 마블의 히어로이자 우리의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픽.
스파이더맨, 샘 레이미 스파이더맨 3부작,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2부작, MCU 톰 홀랜드 스파이더맨 3부작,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 베놈까지 스파이더맨 영화로 인해 팬들은 스파이더맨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높아졌고 당연히 스파이더맨 게임에도 관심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집에서 영화가 아닌 자신의 손으로 직접 웹스윙을 하며 실을 날아다니면 정말, 정말 내가 지금 방구석에서 뉴욕시에 온 듯한 기분이 듭니다. <laughs> 사실 스파이더맨 게임은 여러 회사에서 여러 플랫폼으로 이전부터 꾸준히 나오고 있었는데 대부분 게임들이 완성도가 떨어졌고 거미줄이 안 나오나 보네. 아무렇지 않게 일단 뛰어. 넌 뭐야? 죽어. 아야. 히어로의 이름만 가져올 뿐 정작 할만한 게임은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그래픽이 발전했고 그 발전한 그래픽 위에 스파이더맨을 얹어 게임을 낸 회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게임즈. 라쳇 앤 클랑크 시리즈, 레지스탕스 시리즈로 널리 알려진 인섬니악은 2018년 9월 7일에 플레이스테이션 4 독점작으로 마블 스파이더맨을 출시했습니다. 액션, 시네마 영상, 그래픽 또한 훌륭하며 그리고 오픈 월드라 웹스윙을 하면서 이동하면 뉴욕시 경치가 그대로 눈앞에 펼쳐집니다. 전 3시간 동안 웹스윙만 했어요. 야, 그게 가능해?
I can do this all day. Yeah, I know. I know.
네, 알다시피 영화를 통해 팬들은 스파이더맨의 탄생 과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스파이더맨 홈커밍처럼 스파이더맨에 대한 기원은 다루지 않고 이미 스파이더맨으로 8년째 활동 중인 말 그대로 짬 좀 먹은 베테랑 23세 피터 파커가 옥타비우스 연구소에서 일하며 여긴 빛이 잘잘 모종의 사건으로 등장하는 수많은 빌런들을 상대하는 내용입니다.
간지 잘잘.
이후 마블 스파이더맨은 플레이스테이션 5 리마스터판에서 피터 파커의 얼굴 모델링이 바뀌었고 MCU 톰 홀랜드와 닮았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마블 스파이더맨 피터 파커의 설정이 학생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8년째 스파이더맨 활동을 하는 베테랑 중에 베테랑인 점에서 어려진 인상에 대한 반응은 좋지 않았고 소니는 얼굴 모델링 변경 이유에 관해 피터 파커 성우인 유리 로엔탈의 얼굴에 좀 더 맞추기 위해
솔직히 다 핑계고 팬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피터 파커의 배우를 존 번니악에서 벤 조던으로 변경했다 라고 했습니다. 이 게임의 재미있는 점은 마지막에 쿠키 영상이 나오는데 마치 마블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며 영화에 등장한 코스튬을 사용할 수 있어 좋아하는 슈트로 플레이하면 게임에 더 몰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은 당연히 엄청난 흥행을 이루었고 이를 지켜본 소니는 2019년 8월 2억 2,900만 달러로 한화 약 2,712억 원을 대부분 현금으로 지불해 11월 15일자로 인섬니악 게임즈를 인수하게 되면서 인섬니악은 소니의 퍼스트 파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어 2020년 11월 12일 플스4, 5 독점작으로 마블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를 출시했습니다. 전편인 마블 스파이더맨 스토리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속편이고 당연히 전편의 장점 또한 다 갖추고 있으며 전편의 주인공인 피터는 조력자로 등장하고 마일즈 모랄레스가 이번 편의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이후 1년이 지난 겨울 할렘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루고 있으며 마일즈가 히어로로서 성장하는 과정을 그리는 내용이고 마블 스파이더맨에 비해 플레이 타임이 짧아 아쉽지만 그래도 마일즈의 스텔스 능력과 베놈 파워 스킬로 충분히 제압하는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고양이가 있기 전후로 나뉜다.
아니 뭔 고양이가 졸귀. 그리고 드디어 스파이더맨 2의 티저가 떴습니다.
For as long as I can remember, I have looked for an equal. One who could push me. One who could surprise me. One who could even beat me. Yet all I found is disappointment. Will one of you finally give me what I desire? Yes, we will.
베놈. 와 뭐야. 뭐긴 뭐야, 빨리 팔아야지. 그렇게 플스4를 팔고 5로 갈아타기 위해 중고 가격을 받고, 아니 본체 50에 패드 7에 할인 받긴 했지만 그래도 50 정도인데 이게.
나 싸지. 난 19만원.
아 뭐야 망했네.
같이 먹고 살아요.
그럼 난 18만원. 중고가는 하락했지만 그냥 정도 들었고 제 소중한 친구이기 때문에 소장하기로 했습니다.
좆같다.
주옥 같다 진짜. 제가 플스4를 팔고 플스5를 사려고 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그냥 플스5를 사기엔 돈이 없거든요. 네? 네. 아니 이번 스파이더맨2가 플스5 독점작이라 플스4는 이제 관상용이라 구매하려고 했으나 프로 버전이 곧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참으려고 합니다.
쓰레기.
다시 티저 영상으로 돌아와 해외 루머로는 나레이션 목소리가 크레이븐 더 헌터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이 칼과 복장이 야생미가 넘치는 크레이븐의 복장과 비슷한 것으로 보아 어느 정도 신빙성은 있어 보이죠. 피터 파커와 마일즈 둘 다 기본 슈트가 달라졌고 피터가 1편에서는 스파이더맨 왈도를 다루는 능력은 따로 없었고 아이언 스파이더 스킨 능력으로만 나왔었는데 티저 영상을 보면 좀 더 자유롭게 다루는 걸 보니 스킨 능력이 아닌 1편 이후 피터가 직접 왈도를 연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3편의 메인 빌런으로 보이는 베놈은 영화 캔디맨의 토니 토드가 연기했다고 합니다. 영화처럼 스토리도 이어지고 피터의 마일즈 그리고 베놈과 크레이븐까지 나온다니 플레이 타임이 제발 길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전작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톰 홀랜드 슈트가 인게임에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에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2는 2023년 발매 예정입니다. 우리 휴잭맨이 떠오르는 울버린, 인섬니악이 울버린 티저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서부 영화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울버린은 아쉽지만 알려진 정보는 없더라고요. 왜냐? 아직 개발 초기 단계야.
있으면 잡혀가지.
스파이더맨과 마찬가지로 독립형 싱글 플레이 타이틀이라고 하고 게임 분위기는 다소 어두운 분위기의 게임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스파이더맨으로 뉴욕을 날아다녔다면 울버린으로 마음껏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정말 기대됩니다. 마블 울버린은 발매 미정입니다. 이 정도면 옆 동네 어벤져스 말고 인섬니악에서 어벤져스를 내면 진짜 쩔겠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자유롭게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사뭇 해픈 게임 소개 유피였습니다.